안녕하세요. 우리 우주별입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릴 내용은 어, 과천주공 임장기입니다. 과천주공 지금 음, 재건축이 진행이 된 것도 있고 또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아직 진행을 안 된 것도 있어서요. 어, 투자를 하기에도 좋고 거주를 하기에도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과천역에서 도보권으로 거의 다 걸어 다닐 수 있는 단지고요. 그 다음에 버스 정거장도 있고 지티엑스 C 노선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어, 강남 접근성 굉장히 좋고요. 네, 그래서 어, 과천이 그래서 가격대가 서울 웬만한 곳을 능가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정확하게 보여드릴지 모르겠는데 이게 단지별로 예, 대지지분과 평형이 있어요. 예, 대지지분과 평형이 있는데 요거를 간단히 한번 불러드리면 지금 나머지 단지들은 진행 중이거나 예, 진행이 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관심 있게 가져야 될 단지가 사 단지, 오 단지, 팔 단지, 구 단지, 십 단지이고요. 어, 사 단지, 지금 팔, 구 단지 중에서는 어, 대지지분이 그 이십칠 평하고 팔 단지 같은 경우는 삼십일 평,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오 단지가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문제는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 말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난다고 하고요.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어, 종, 종류가, 아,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이게 줄죠. 예, 물량이 줄 거야, 잠길 거라는 거죠. 이유는 뭐 십 년 이상 매수를, 그러니까 소유를 했었고 오 년 이상 거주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제약이 붙기 때문에 예, 좀 생각을 해보시는 분들은 서둘러야 될 것 같고 최소 갭은 한 칠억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예, 과천 제가 갔을 때는 투자자들이 계속 붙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실거주도 당연히, 그러니까 매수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하셨고요. 어, 팔, 구 단지를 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 음, 실거주자 분들이든 뭐 어떤 뭐 투자자 분들이든 계속 붙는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고요. 팔, 구 단지 같은 경우는 음, 갭 오억 정도, 어, 최소, 제가 최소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서는 참, 음, 그러니까, 어, 과천주공이, 음, 왜 예전에 버블 세븐 지역이기도 했고, 또, 예, 예, 여러분 알다시피 이 청사랑 이게 이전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음, 유지 혹은 그 이상 가격 금방 차고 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좀 들어서요. 어, 제가 매수할 수 있을 때까지는 좀 오르지 않고 <laughs> 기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과천주공 임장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어, 좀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가 빠르셔서 사진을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천역 제가 경기과천 교육도서관에서 하차를 하니까 공사 중인 아파트가 보였어요. 네, 일 단지 아파트가 네, 공사 중이더라고요. 그리고 오 단지 옆에 어, 과천자이가 또 공사 중이었습니다. 이 과천은 전반적으로 다 새 아파트로 변모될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 희소, 어, 굉장히 살기도 좋고 투자 가치도 좋고, 왜 요즘에 저희 이런 말들 많이 듣잖아요. 새 아파트에 투자하거나 새 아파트가 될 곳에 투자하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 곳이 과천이라고 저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오 단지 방문을 했는데 음, 부동산 소장님이 조금 친절하지는 않으셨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비록 당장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잠재 고객이 될 수 있는데 음, 약간 설명을 잘 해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근을 걷다 보니 주변에 많은 공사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팔, 구 단지를 갔는데 팔, 구 단지에 좋은 소장님 만나서 설명 많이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소장님 연락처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가-, 주공 오 단지 옆에 육 단지 과천자이 공사 중이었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소장님, 음, 부동산 명과 아, 서, 서명이에요. 이건 소개니까. 네. 그 다음에 단지별 재건축은 되게 투자하실 때 혹은 어, 구입하실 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 속도, 그 다음 대지지분, 그리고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대지지분별, 대지지분 표 가져왔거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오 단지, 네, 음, 어, 가격대가 삼십칠 평이 그래도 갭이 좀 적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참고하시고 팔, 구 단지 이렇게. 구 단지는 소형평수 위주이기 때문에 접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네, 많이, 예, 손님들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과천역 인근에 이렇게 주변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음, 이 래미안, 네, 입주해서 거주민들 직접 거주하고 있고요. 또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네, 그 다음에 과천자이, 이게 또 오 단지 모습입니다. 제가, 어, 사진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